Покажи руки!
우크라이나 루한스크 전선에서 촬영된 헬멧캠 영상이 전 세계를 놀라게 하고 있는데요.
Сюда, сюда, сюда. Alright.
미국 해병대 출신 브루스는 서툰 러시아어로 적군에게 외칩니다.
На коліно, будь ласка. Добре.
전쟁터 한복판인데도 부탁이야 라는 예의 바른 표현을 사용하는 모습에 사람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Я не буду стріляти. Я американець, я не дуже понімаєш російську мову.
라며 자신을 소개하는데요. 더욱 놀라운 장면은 이제부터입니다. 브루스는 포로가 된 러시아군의 주머니를 뒤지다가 담배를 발견하고는 직접 꺼내서 그의 입에 물려줍니다. 전쟁터에서 적군에게 담배를 물려주는 이 장면은 마치 영화 같은 장면이었는데요. 우크라이나 제63기 개화여단 소속인 브루스는 2025년 봄에 자원병으로 참전했고 첫 교전에서 죽을 뻔한 경험을 했지만 전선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현재 파편 부상으로 회복 중인 그는 노획한 러시아군 휴대폰으로 인터뷰에 응했는데요. 자신의 휴대폰은 전투 중 파괴되었기 때문이죠. 적군이라도 항복하면 예의를 갖추고 담배까지 물려주는 그의 모습은 전쟁 속에서도 인간성을 잃지 않은 진정한 군인의 모습이었죠. 그는 이 영상이 전선의 러시아 병사들에게 전달되길 바란다고 말하는데요. 이 작은 인간미가 더 많은 생명을 구하고 언젠가는 전쟁을 끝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